빌립보서 강해 27번째 빌립보서 3장 15절 16절 말씀 같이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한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무슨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아멘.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친 것이 있었는데 기독교 신앙의 최고봉, 가장 기독교 신앙에서 추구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그것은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능력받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많은 일을 하는 것도 아니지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우리 신앙에서 가장 중요해요. 그런데 그리스도 모르고도 얼마든지 많은 능력을 베풀 수 있으며 그리스도를 모르고도 얼마든지 헌신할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 마지막 날에 그 사람들이 하는 말씀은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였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님의 이름으로 내가 병든 자를 고쳤습니다 라고 아무리 말해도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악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멀어져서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그리스도를 알게 되어졌을 때 지금까지 나왔던 고백이 무엇이냐면 내가 그리스도를 알기 때문에 내가 더 큰 능력을 행하고 내 그리스도를 알기 때문에 더 많은 일을 하였다. 내가 그리스도를 알기 때문에 내가 너희보다 더 많은 교회를 개척했고 내가 그리스도를 내가 알기 때문에 더 많은 선교를 했다라고 말하지 않고 내가 그리스도를 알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마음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나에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정말 부러워하는 그 모든 것들을 내가 배설물로 쓸모없는 쓰레기로 똥으로 여겼다라고 말해요. 뿐만 아니라 자기에게 있어서 오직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그리스도가 자기를 붙잡혔을 때 그 붙잡힌 바 된 그것을 따라가려고 마치 100m 달리거리 올림픽에서 뛰는 선수들처럼 그렇게 집요하게 끈질기고 분명하게 그리스도를 붙들고 달려갔는데 끊임없이 자기를 가로막고 넘어지게 하는 과거의 것들이 한 번 잘랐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어느 순간 되어지면 내가 누군데 내가 그래도 어떤 사람인데 라는 것들이 자꾸 나를 붙잡을 때 바울이 한 것은 끊임없이 자신의 과거를 잘라내는 거였어요. cut it off, 잘라내는 거였었어요. 그것이 과거의 상처가 될 수도 있고 자랑이 될 수 있지만 그러나 여전히 바울이 계속한 것은 주님을 향하여 그 표대를 향하여 목표를 향하여 그리스도를 더욱 아는 것을 향하여 내가 마지막 날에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에 왕노릇하고 내가 죽은 자들 가운데 다시 부활함을 내가 확실히 누리기 위하여 끊임없이 그렇게 했는데 그 과정 속에서 바울이 경험한 것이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고 그리스도의 부활의 영광에 동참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냥 내가 저 사람 정말 대단해, 어떻게 저렇게 대단한 사람인데 그걸 다 내려놓고 주님의 일 갈 수 있을까, 그런 소리 듣자는 게 아니에요. 내가 어떤 지위에 있었는데 그걸 내려놓고 사람들이 막 존중하고 막 이러니까 간증하고 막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바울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잘라나가면서 그게 자랑이 아니라, 아, 저 사람 저런 걸 잘라냈네, 저 사람 저런 걸 내려놓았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는 그 과정 속에서 경험하길 원하는 것이 그리스도를 더 알길 경험하길 원했는데 그것은 십자가와 부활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오로지 하나의 목표, 오로지 하나의 표대를 향하여 그것이 하나님이 자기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나갔다고 말하죠. 그리고 난 이후에 이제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다시 한번 빌립보 교인들을 권면하면서 앞에 지금까지 있었던 14절까지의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합니다. 두 가지 면에서 정리해요. 첫째는 태도, attitude의 문제예요. 15절. 그러므로 믿음이 성숙한 사람들은 모두 이와 같이 살아야 합니다. 어떤 의미죠? 여기서 믿음이 성숙한 사람들은 우리 개역 한글에 보면 온전히 이룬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 사람도 있을까요? 믿음이 성숙이 완성됐다는 뜻이거든요. 여러분, 성숙이 완성될 수 있습니까? 없죠. 믿음이 성숙이 완성돼, 진짜 믿음의 그 여정 속에서 오더, 구원의 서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Order of Salvation, 구원의 그 서정 속에, 여정 속에서, 질서 속에서, 순서 속에서 만약에 믿음이 성숙이 완성된 사람은 죽어야 돼요. 이 땅을 떠나야 돼요. 이 땅에서 믿음이 성숙한 사람이 있을 수 없어요. 그런데도 자기가 믿음이 완성된 사람이라고 주장한 사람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죠. 빌립보에 어떤 사람이었어요? 할례 받은 사람도 있었어요. 할례 받고 이것이 구원의 완성이다라고 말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바울이 하는 말이 뭐예요? 만일 정말 너희가 믿음이 완성된 사람들이라면 다 나와 같은 생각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할례 받고 이것이 자랑되어지고 내가 뭔가 행위, 할례라는 행위를 통하여 내가 구원이 완성됐다, 믿음이 성숙되었다라고 그걸 자랑하고 남한테 자랑하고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네가 믿음이 성숙한 사람이라면 지금 내가 품은 것처럼 그리스도를 붙잡고 과거에 그것을 잘라내면서 십자가와 죽음, 무덤과 부활을 경험하기를 소망하면서 마지막 날에 내가 죽은 자들 가운데서 주님과 함께 영광 중에 부활하여서 주님과 함께 이 땅에 왕노릇하는 것을 사모하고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과 같은 마음이 뭐예요? 바로 이 마음이에요. 종말을 향하여서 끝까지 달려가는 것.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면서 날마다 죽는다고 고백할 수 있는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 날마다 죽어야 됩니까? 살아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살았다는 건 뭐예요? 내가 드러났다는 거잖아요. 또 내가 주어가 됐다는 이 말이에요. 네. 왜냐하면 어느 순간 되어지면 내가 드러난 것이 가장 편할 때가 있어요. 나의 권위, 나의 능력, 또 나의 지금까지 살아왔던 경험, 이런 것들이 드러나야 확실히 해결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그리스도를 만나서 성도가 되어진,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진 자신의 모습 속에서 나는 구원이 완성됐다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온전히 이룬 사람들이라면 사실 신앙의 성장은 있을 수가 없죠. 그렇잖아요. 믿음이 성숙되어진, 이미 끝난 사람이 어떻게 믿음이 더 자랄 수가 있겠어요? 믿음이 더 자라지 못하니까, 주님을 위하여 버릴 것이 없는 거죠. 그러면 이미 종말을 맞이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믿음이 성숙되어졌다, 끝났다라고 말한 사람들은 더 이상 영적인 소망은 있을 수 없어요. 그리스도 안에 아무런 소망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훈련과 양육을 하지 않아요. 왜? 잘 살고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말하는, 잘 들어보세요. 이 사람들이 말하는 것을 보면 훈련과 양육을 더 받고 내가 말씀을 더 배우고 이런 것이 아니라 죄 안 짓잖아. 나쁜 짓 하지 않잖아. 이런 정도 가지고 신앙생활을 기준을 삼는 거예요. 지금까지 별 문제 없이 사는 것이 전부이고 앞으로 큰 문제 없이 살아가는 것이 전부예요. 뭘 더 바라겠느냐? 지금 이 정도면 됐지. 신앙적인 걸 말하는 거예요. 뭘 더 바라겠느냐라고 생각하고 살아요. 이것이 본인은 만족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것 속에 신앙적 만족은 될 수가 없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은 될 수 없어요. 내가 기뻐할 수 있고 내가 만족할 수 있고 내가 더 이상 죄는 짓지 않을 수 있지만 큰일 없었으니까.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앙생활은 될 수 없어요.
예수님 공생애 당시에 바리새인들의 그 모습을 보면 두 가지였죠. 죄를 짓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했고, 그러다 보니까 드러난 것이 무엇이냐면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되었어요. 왜? 내가 기준이 되어지니까 말이죠. 주님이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 눈 속에 있는 기둥은 보지 못하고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밖에 보지 못한다라고 말한 거죠. 마치 맹인이 길을 인도하는 모습과 같다라고 말씀하세요. 이런 맹인이 길을 인도하게 되어지면 의지하는 게 보는 것이 아니라 뭡니까? 감각이거든요. 근데 감각이 뭐겠습니까? 정확한 데이터와 판단을 가지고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영적으로 그들 뒤로 따라가고 있다면 결국 다 큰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영혼 구원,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 닮아가는 것, 예수님 따라가는 것, 이런 것은 큰 관심 없고 오로지 죄 짓지 않는 것, 오로지 나쁜 짓 하지 않는 것, 이것이 전부가 되고 말아요. 그러니 누구든지 계속적으로 신앙의 성장이 일어나지 않고 사모함이 없다면 그 사람은 스스로 믿음이 성숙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어요. 본인은 아니라고 말하겠지만 결국 그거예요. 의사들도 목사들도 당연하지만 계속적으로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지속적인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미 많이 변했거든요. 신앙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보세요. 만일 여러분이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분명히 바울과 다른 생각 가지고 있어요. 바울도 인정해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그것도 분명하게 바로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God will make clear to you. 여러분, 이게 은혜로울까요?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다면 <laughs> 은혜로울까요, 여러분? 아, 물론 은혜롭죠. 하나님 하신 모든 게 은혜로워요. 그런데 성경은 제가 쓸 수 없지만 만약에 제가 성경 쓴다면 내가 바울이 아니고 얼마나 다행인지, 저 같으면 이렇게 썼을 거예요. God will make clear to you, 괄호 열고 in trouble 괄호 닫고, 아니면 in trouble and suffering 괄호 닫고. 하나님이 목사가 가르치듯이 성경책 펴놓고 1번, 2번 이렇게 하실 것 같습니까? 경험해서 알잖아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가르쳐 주시냐면 그 사람들의 영적인 실체를 보여주실 거래요. 내가 얼마나 부족한지, 내가 얼마나 자기중심적으로 신앙생활 했는지를 깨우쳐 주실 거래요. 죄 짓지 않는 것이 목표가 아니에요. 우리 신앙생활에 중요한 것이 죄 짓지 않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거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거고, 그리스도를 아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품는 거예요. 이 땅에 살지만 하늘 시민권을 가지고 살아가니까 시민권자답게 살아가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분명하고 확실하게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알게 해주시죠. 하나님 만나기 전에는, 주님 만나기 전에는 바울처럼 자기 자신이 썩 괜찮은 사람으로 착각하고 살아요. 누구도 예외가 없어요. 주님을 만나지 못하면 자기가 정말 괜찮은 영적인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니까 회개하지 않아요. 회개하라 하면 거의 다 자신의 그 status, 그러니까 자신의 어떤 영적인 실체, 셀프 이미지, 영적인 셀프 이미지를 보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자꾸 행위 가지고 회개를 하려고 해요. 제가 주일학교 다닐 때 들었던 설교, 저도 모르고 전도사 했을 때 주일학교 학생들한테 했던 설교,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 주일학교 다닐 때 전도사님이 항상 설교했던 것이 여러분 중에 눈 감으라고, 여러분 중에 엄마 주머니에서 돈 꺼낸 사람 회개하세요. 난 회개 안 했어요. 돈 안 꺼냈거든. 엄마한테 거짓말하는 사람 회개하세요. 저는 회개 안 했어요. 거짓말 안 했거든. 내 생각에. 뭐 남 해코지하고 뭐 이렇게 했다면서 회개하세요. 그건 약간 찔리긴 하지만 그래도 그거는 저놈이 잘못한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던 설교 들으면서 똑똑하잖아요. 그래서 딱 했죠. 그래서 저는 회개할 게 없었어요. 근데 전도사가 됐는데 나도 똑같이 설교했죠. 여러분 중에 어머니 뭐 이렇게, 저는 이제 조금 지혜롭게 엄마라고만 말하지 않고 아버지까지 얘기하고 이렇게 확장 막 해서 어떻게든 걸려들게 하려고. 예. 여러분 그럽니까? 근데 어른 돼서도 똑같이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영적인 그 자신의 리얼리티, 실제 모습을 보지 못하게 되어지니까 맨날 행위만 가지고 회개하고 그걸로 상처받고 그걸로 힘들어하고 맨날 우리가 그러는 거예요. 바울이 아, 나는 정말 쓸모없는 존재구나 라고 고백했던 로마서 7장에서 아, 나는 정말 곤고한 자로다. 내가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고 따라가려 하지만 내 삶이 자꾸 하나님의 법의 말씀이 아닌 다른 곳으로 가고 있는 그 모습을 자기가 또 다른 자아가 보면서 얼마나 절망하고 얼마나 힘들어했어요. 근데 우리는 그런 거를 회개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이런 영적인 실체의 모습을 볼 수 없으니까 자기가 영적으로 살아날 예배를 사모하지 않아요. 그 예배가 나를 살리는데 그런 예배를 사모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만나야 자신이 얼마나 다른 생각, 얼마나 다른 걸 추구하고 살았는지 알게 되죠. 바울이 이것을 어떻게 알았죠? 다메섹으로 가다가 주님 만나고 비로소 알게 되어졌어요. 그때 바울의 모습이 빌립보서에서 말하고 여러 군데 말했지만 자기가 얼마나 교회를 핍박했어요. 왜? 자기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완벽한 사람. 더 이상 뭐 자기에 대하여서는 율법으로는 자기 말할 수 없어요. 완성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했던 게 뭐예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 핍박하고 잡아다 감옥 놓고 때리고 죽이고 했던 것이 자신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양심의 가책을 전혀 느끼지 못했어요. 바울이 주님 만나고 난 뒤에 어떤 모습이었는지를 자신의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쓴 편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그 죄인 중에서도 가장 큰 죄인이었습니다. 죄인 중에 괴수라. 여러분, 이 말이 뭐예요? 죄인들 그 나쁜 그 죄질대로 쭉 줄 세웠는데 자기가 맨 앞이라 이 말이에요. 내 앞에 없어요. 그렇다면 죄인 중에 the worst of sinners, 그럼 가장 큰 죄는 형량이 뭡니까? 사형이죠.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나는 죽어 마땅한 사람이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죄인 중에 가장 악독한 죄인이 벌금 10불 내고 나온 거겠습니까? 아니죠, 여러분. 맨 앞에 있는 사람은, 이 사람은 무조건 사형이에요. 주님 만나고 난 뒤에 바울이 그동안 주님을 따랐고 그동안 주님의 일 많이 했고 그랬으니까 어느 정도는 이제 조금 이렇게 무뎌질 수도 있는데 자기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면서 한 말이 바로 이거예요. 겸손 떨려는 겁니까? 바울이 지금 그냥 겸손한 척 하려고 하는 거냐 합니까? 아니잖아요. 만약에 나는 그 죄인 중에서 가장 큰 죄인이 있으면 I'm the worst of sinners가 아니라 I'm the first of successor, 가장 성공한 사람들 중에 첫 번째다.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잖아요. 근데 죄인 중에 맨 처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나는 사도 중에 맨 앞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인 중에 맨 앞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내가 얼마나 많이 했는지, 내가 가장 일 많이 한 사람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우리가 주님 처음에 만났을 때는 그런 식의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사도로서 많은 일을 하고 오랜 시간 지났는데 무뎌지지 않았다는, 여러분 무뎌지지 않았다는 게 바로 이거예요. 무뎌지게 되어지면 자꾸 내가 한 일, what I did, 이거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무뎌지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얼마나 큰 죄인지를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남들 들으면 아, 저 사람 또 저 소리야. 그럼요. 마르틴 루터가 뭐라고 말했다고요? 날마다 회개할 수 있어야 된다고 말했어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날마다 항상 회개해야 된다라고 말했어요. 회개하는 사람이 진짜 신앙이라고 말했어요. 그럼 뭘로 회개할 거예요? 여러분 이번 주 오늘 금요일인데 이번 주 살인했습니까? 뭐 남 해코지 했습니까? 간음했어요? 사기쳤어요? 예. 하나 재미난 얘기가 있는데, 제가 서울에서 목회할 때 얘기하다가 성경 공부 시간이 있으면, 성경 공부 시간, 이거 예배 시간이 아니고 성경 공부 시간에 우리 교회 청년부 중에 가장 착한 애, 뭐 말도 없고 늘 씩 웃고 말고 이런 착한 애가 있어서 에베소 5장 18절 말씀에 술 취하지 말라, 뭐 성령 충만한 그 얘기 있어서 제가 웃으면서 가장 착해요. 걔는 뭐 이렇게 너무 착해. 내가 그래서 손가락질하면서 너 담배 끊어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푹 쓰고 그랬어요. 아차 싶더라고. 아, 너무했나? 그랬어요. 근데 끝나고 난 뒤에 좀 드릴 말씀 있는데서 아, 이거 나 큰일 났다. 이거 말 잘못했나 보다 했는데 이제 다 가고 난 뒤에 제 방에서 들어와 그래서 얘기하는데 얘가 자신의 삶이 잘 풀리지 않으니까 그 한의대를 가고 싶었는데 자꾸 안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한의원에서 일을 했는데 아버지는 돌아가시고 홀어머니 모시고 동생들 키우고 하는데 자기가 계속 삶이 너무 힘드니까 어제 저녁에, 그러니까 수요일이니까 어제 저녁에 너무 답답해서 버스 타고 멀리 자기 모르는 데 가서 담배 한 갑 사가지고 <laughs> 담배 딱 처음으로 딱 피웠는데 피우면 안 되겠다 싶어 버렸대요. 그런데 제가 그 다음날 장난처럼 너 담배 끊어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영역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랬더니 막 저 회개할게요 막 이랬어요. 속으로 다행이다 싶기도 했지만 우리가 그런 겁니까? 여러분 그런 거 지금 회개하는 겁니까? 지금 바울이 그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예? 사랑 여러분, 이건 일반 사람이 할 수 없는 고백이에요. 일반 사람들은 다른 사람한테 약점을 말하면 안 돼요. 그런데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왜? 이게 진짜 나의 영적인 실체이기 때문에 그래요.
두 번째는 가이드라인입니다. 16절 말씀이죠. 우리가 어느 정도 수준에 도달했든지 지금까지 따른 법칙에 따라 계속 그대로 살도록 합시다. 어떤 뜻이에요? 우리 각자 각자 모든 성도들이 바울만큼은 아니지만, 바울이 어느 정도는 모르지만 바울만큼은 아니지만 누구나 다 어느 정도까지는 신앙의 수준이 있을 거라 이 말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바울은 사도니까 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도 가끔 뭐 우리 목사님들 보면서 그래도 목사님이니까 이렇게 착각하잖아요. 착각이라고 미리 말씀드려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객관적으로 이 앞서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할 때 그래 당신은 사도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 사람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다 믿음의 수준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앞에 있든지 아니면 여기 있든지 간에 중간에 있든지 여기 있든지 간에 그 영적 수준에 있든지 간에 법칙은 똑같다는 거예요. 맨 앞에 있을 때 주님을 더 많이 알기 때문에 버릴 수 있는 거지만 이 앞에 믿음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이 수준에 있다 할지라도 이 사람이 그래도 뭔가 포기할 수 있었다면 그것은 주님을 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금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포기할 수 있고 더 헌신할 수 있고 더 예배를 사모할 수 있는 그 근거는 주님을 얼만큼 아느냐 거기에 있는 거예요. 이 수준에 따라 내가 기뻐하고 감사하는 기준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 앞에 계신 분은 내가 주님의 뜻대로 주님께 나에게 맡기신 것대로 내가 주님을 더 닮아가지 못한 것 회개하고, 이 정도 수준에 있는 사람은 거짓말한 거 또 누굴게 욕한 거 이런 걸로 이제 회개하는 수준의 차이는 있죠. 이 사람은 정말 힘든 중에도 감사한다면 이 사람은 감사할 것만 감사하는 거예요. 물어보세요. 이 정도 수준 사람에게 요즘 뭐 감사할 거 있어요? 그러면 아유 뭐 감사할 게 뭐가 있겠어 하면 여기. 그래도 감사해야죠. 여기. 날마다 감사하면 여기. 딱 물어보면 알아요. 안 물어볼게요. 여러분, 모든 사람이 다 같은 믿음의 수준일 수는 없어요. 그러나 율법적 규칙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에 분명하고 확실한 그것대로 살아가야 돼. 여기 계신 분이 여기 앞으로 계속 어차피 가야 되잖아요. 계속 가서 이제 마지막 종점까지 가게 될 텐데 그때까지 계속 단 하나의 원칙이에요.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래서 여기 있는 분은 정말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하심을 아주 처절하게 깨달은 분이라면 이쯤 되는 사람은 그렇게 처절하게 깨닫지는 않죠. 어쩌다 기도할 때 눈물 나고 어쩌다 눈물 안 나고 어쩌다 기도할 때 딴 생각하고 이제 이런 수준이라면 이제 이쯤 되는 사람은 이제 조금 다르고 이쯤 되는데 점점 알아갈수록 내가 왜 눈물 흘려야 되고 내가 왜 회개해야 되는지를 이쯤 가면 이제 정확하게 아는 거예요. 이때는 잘 몰라요.
믿음의 수준이 다르지만 목표는 같아요. 자, 그림 하나 보세요. 저의 그림 솜씨입니다. 물론 AI로 했지만. <laughs> 달팽이 보세요. 끝까지. 뒤에 기린도 있고 뭐 안 보이겠지만 여러분 벌써 다 뛰었어요. 예, 다 뛰었어요. 달팽이 같은 신앙이도 있단 말입니다. 치타나 기린 같은 신앙이 있어요. 빨리빨리 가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근데 달팽이 같은 신앙 더디지만 결국 우리가 더디다 해서 포기할 수 없고 믿음의 길 속에서는 끝까지 가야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올림픽에서 마라톤 하면 1등만 상을 타고 1등만 존경받고 이러지만 신앙은 1등 꼴등이 없어요. 이 앞에 있으니까 막 우리가 볼 땐 대단하다고 생각하지만 결국은 어느 길에 있든지 똑같이 가야 하는 것이다, 그 말입니다. 한번 물어볼게요. 나는 신앙의 믿음의 경주에서 지금 꾸준히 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신앙의 경주 속에서 나를 방해하고 가로막는 것이 또 나를 유혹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가치관이든지 죄의 유혹이든지 게으름이나 나태함이나 아니면 분주함이나 어수선함이나, 여러분 이런 것들은 우리가 그리스도만 바라보게 하는데 자꾸 방해를 해요. 또 우리에게 가장 위험한 것이 미루는 겁니다. 예, 미루는 거예요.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걸 보면 스크루테이프 그 악마 삼촌이 조카 마귀한테, 마귀 삼촌이 마귀 조카한테 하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죽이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C.S. 루이스가 쓴 책에 뭘 해야 되냐면 자꾸 미루래요. 그렇게 하게 하래요. 하긴 할 거예요. 근데 미루래요. 기도 내일, 묵상 내일, 섬기는 거 다음에 시간이 있으면, 이게 자꾸 미루게 하라는. 그러면 여러분 우리 몸이 있잖아요. 안 하는 것에 익숙해져요. 안 하는 것에. 여러분 제가 갑자기 우리 김장님 따라가서 일한다 해보십시오. 못해요. 왜? 해본 적이 없어요. 내 머슬, 기술, 뇌에 하나도 그런 게 입력이 돼 있지 않아요. 하시던 분은 익숙하게 다다다닥 하겠지만 안 해본 사람 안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때 자꾸 미루고 미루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미룸에 대한 것이 익숙해져서 실제로 정말 뭔가 할 수 있을 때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꾸준히 조금씩이라도 계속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어디에 도착했느냐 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어떻게 가야 되느냐, 이게 중요해요. 내가 지금 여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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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 도착했느냐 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왜 가야 되는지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나에게 유익했던 것들을 배설물 여길 수 있는 믿음, 그 그리스도를 더욱 알기를 소망합니다. 고난에 동참하고 부활에 참여하는, 부활의 권능에 참여하는 것을 소망해야 돼요. 한 번에 정리되지 않습니다. 계속 해야 돼요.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오늘 설교 제목처럼 진리를 향하여 나아가는 것들이 매우 중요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게 믿음의 성숙과 끊임없는 영적 성장을 권면하고 있어요. 우리도 이 길 속에서 꾸준히 계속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